씨발.
오, 먹었어! <laughs> 나 애쉬가 막타 칠 줄 알았는데 얘가 날 안 쳤어. <laughs> 야, 근데 네가 살아야 바론이 살아있어, 웅아.
아니,
네가 지금 네가 마지막 바론이야. <laughs> 안돼! 안돼!
이거 포탑 피해야 되는데?
안돼! 아!
빈니치.
아니?
저게 맞, 저게 맞네, 씨발.
어? 너무 아깝고. Yukari 기타리가 온다 그렇지. 얘 생각보다 피를 잘 빨려주네? 고맙게.
블라디 Q 사거리까지 들어왔다는 거는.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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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끔찍해. 어, 어, 어. <laughs>
아, 아깝다.
아씨, 웃겨 뒤지겠네, 씨. 그냥 빼. 안 돼. 안 돼.
네.
뭐야, 이거. 오, 씨발.
마, 끌어봐라. 님 나와보셈.
점멸 쓰게? 이 개 많다. 진짜 거의 다 돌진이냐, 거의. 틀림없네. 탈론 일로 와볼래? 이거 올 것 같거든? 이거 시야 잡으러 올 것 같아, 일로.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아, 더블 바 죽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냥 잡아갈게.
어! 어, 내가 걸 뻔했다.
내가 온다 했지? 백방이야.
아 씨발 이거 제대로 안 돼. W 모르겠다?
칼은 뭘로 맞췄지롱.
잡았다 저거.
야, 뭐, 뭐 사야 돼? 축구병?
잠깐만.
뭐 사요?
오케이. 뭐 빨간 거 빨간 거.
단고령 몰름. 아, 내, 뭐야. 무슨 렉이야, 이거. 아, 개 아파.
<laughs> 개웃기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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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그만. 적당히 적당히 적당히. 나 이거
헤카림, 헤카림, 헤카림. 잡았네.
라인 밀자. 계속 써 스킬 써.
아, 이지수님
잠깐만 대포 내주고 딴 거 때려봐. 대포 내주고 딴 거 때려봐. 딴 거 때려봐. 딴 거만 때려봐. 아.
도와주러 갔구나.
와 레벨업해서 씨. 오 씨발. 오 씨발. 너무 무섭고 게임. 과이네.
아,
야 니가 거기서 각보자라면 안 되는데 재석아.
뭐야, 이기네? 왜 이김?
카이사! 재사가! 안돼! 됐어. Objective.
와, 이거 바론 부패 나라도 살려야겠다 싶어서 빤스를 했는데 왜 이기냐고. 어, 이건 좀 그래.
아, 기본 패시브가 주문 흡혈이?
아니 저거 총검 총검.
아,
내가 스킬을 쉽게 빼면 안돼. 판테 온다. 빼나?
나 집 갈 생각 전혀 없어. 씨에스 바닥 먹을 거야. 열심히 끊어봐라.
쳐볼래 이거? 될 것 같거든? Nice.
와, 알리 개사기다, 진짜.
아, 씨발.
나 위거 내가 먹게.
어.
오케이. 오케이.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잠깐만.
The defuser is now secured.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나 장전.
응.
아 잠깐만 코 가려워 씨.
오, 아프다 아프다 친구야. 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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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로.
아, 나, 나, 나 지금 세대가 안 나가.
간다, 간다, 간다.
아, 파이로가 다 막는데, 지금?
올려.
아이, 애매한데 지금? 써봐.
팔 올려.
알았어?
아, 이러면 내가 마우스를 못 잡는데?
밑에 솔저 있고. 밑에 솔저 조심. 에 대한 고찰. 메딕이랑 엔지저 갇혔노 씨발.
야!
안 맞았어.
야!
놈들이네.
소문 듣고 찾아왔습니다.
뭐야, 이거. 파이로 뭐야, 이거.
앙앙앙앙앙 난 네가 정말 좋아.
니가?
도라에몽. <laughs> 미친놈. <laughs> 진 잠깐 왼쪽에 갔다.
반갑다.
제발.
아이!
내가 브리핑했다. 쟤 잡으라고.
씹게인데? 저기서 나온다고?
활좀 보자.
오!
<laughs> 할 말이 없네.
<laughs>
진짜 이거에 대해서는 이거에 대해서 난 할 말이 없다.
와, 저건, 저거 좀 웃겼다, 씨발, 와.
와, 충격적. 오, 야 설마. 야, 설, 야.
오!
충격적이고. 오버 온다.
새끼야, 어? 내가 너 들어간 걸 봤는데.
내가 못 볼 것 같지, 병신아. 병신 새끼.
뭐야, 이거? 이것도 뭐야?
목인 뭐야? 어, 진창근이다.
오?
야, 데모맨 스파이. 내 이름으로 데모맨 돼 있어.
오! 오!
와, 저거, 저거 완전 야스오인데? 데모맨?
오, 야.
꼬라박으러 갈게. 오! 님 뒤에 스파이.
그니까 나 방금 미쳤어.
데몬 불. 사람이 없냐?
저 불박이다.
너 늦었어, 늦었어. 터치하게 늦었어, 늦었어.
뒤에 스파이 있다.
차이나 스파이. 야, 나 왼쪽에 있어야겠다. 너무, 너무, 너무 많은데, 나? 나 왼쪽에 있는다? 왼쪽에 있어도 나 소리 너무 많은다.
야, 카센다 오른쪽.
우리 크리 구십오.
스나 내려왔어요. 스나 나.
저 온다 온다 온다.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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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오른쪽 뛴다.
아이고, 나 죽었다.
다 잡았다.
아, 미센 진짜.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헤비님 뭐해? 총 들어야지. 사, 사람 먹는데 왜 주먹을 들고 있어? 총 들고 싸워야지.
스나 오른쪽. 스나 저, 스나 오른쪽 이 층. 그니까 오른쪽 계단 그니까 올라가면 있어 바로 이 층에.
서 제일 급하 급하 급하.
에피카 살 수 있어? 나 가고 있긴 하거든?
아, 아무도 없네.
뒤에 카타나, 뒤 카타나.
죽으시면 안 돼. 여기서 헤비님 죽으면 안 돼.
제발 이 솔저 좀 잡아주면 안 되나?
엔디티 스파이.
제발 이 솔저 좀 잡아줘. 나 이 솔저 잡았으면 게임 이겼던데. 씨.
화물 밀어, 화물 밀어, 화물 밀어, 화물 밀어, 화물 밀어, 화물 밀어.
파이다.
아, 정면 스나다.
화물 밀어, 화물 밀으라고. 아무도 안 밀어.
또 다운. 헤비 다운. 솔저만, 솔저만.
헤비, 헤비 하나. 아, 솔저 나이스.
아, 이거 미쳤나?
넘어가 일단? 넘어갈 거야? 오, 많은데? 넘어갈, 넘어갈래 아니면 바로 앞에 갈래?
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오케이. 야, 바로 앞에, 바로 앞에도 좀 있다 일단.
쟤네 말 들었나 본데?
건너편에 두 팀, 여기 한 팀인가? 아니다, 아니다. 내린 건 일단 네 명. 아니다, 아니다. 창건이 쪽, 아니다, 도균이 기준 오른쪽에 두 명.
어.
야, 기다렸어, 기다렸어! 잠깐, 내가, 내가, 제가 나와, 제가 나와, 기다렸어!
진짜?
어, 나와, 나와, 나와. 이 새끼 잡았어. <laughs>